Empty hearts and neon lights.
오호!
하나 더.
깜짝이야. 어디 가니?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오, 대박.
왼쪽에 한 명.
어떻게 형한테 배운 게 있어? 일단 확킬.
일자집에 한 명.
오케이.
차 타고?
잠깐.
라이딩 한번 긁어볼게.
발소리 내 앞에. 내 앞에 사람. 하나 기절.
차 끌고 어그로 끌어볼게. 하나 더 있어?
Maybe?
뭔지 뭘 알아 니가. <laughs>
아, 변태씨.
이쪽 있다. 둘. 네 밑에 여기 집 2층.
2층? 카고팔은 또 뭐니?
딴 집 떨어졌다. 내 앞에
왜 따네, 아, 따네.
다 컷. 누가? 어. 오, 깜짝이야.
우와, 반속 지렸다.
하나 더. 아, 잡을게 내가.
아, 끝.
떨어져. 일부러 끌고 온다. 개라서 죽고 샀니? 너 때문에 또 기스 났잖아. 나도 이거 차 바꿔 바로 그냥 빡. 요 정도. 얘들아 제발. <laughs> 개라서. 진짜 너무한다.
어쩔 수 없대.
아, 차 쏜다. 아, 그래 아까 여기서 쏘. 킬백먹 해야지. 킬백먹 해야지. 킬백먹 해버려. 킬이 먼저야. 밑에 있잖아. 밑에 있는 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
아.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We started out. Oh no.
바로 왼쪽 창문에 보여. 오, 나이스.
오호.
더 있다, 내 앞에. 아, 제발 피해, 제발, 제발, 제발. 아,
오케이, 가는 중. 어디 where?
아니.
사람은 뭐야?
기절시켜놨어. 하나 마지막 하나.
약간 대화해보고 느낀 거임. 그냥 진짜 의식의 흐름대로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하지 마세요. 같은 얘기가
어, 사람 뛴다. 이렇게. 뭐야, two tap 돌았다 진짜.
45.
명인지 한 팀인지 모르겠어.
한 팀인데? 네 명이야. 죽었다. 아이고, 진짜. 굿게임.